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난번에 장수말벌에게 쏘였던 자리거든요. 근데 지금 곪아서 이렇게 팽겼어요. 딱지가 앉고 나서 약 한 15일 정도 이렇게 지난 다음에 거기에 이제 고름이 나오게 됩니다. 고름이 나오면 이제 거의 다 아무른 거예요. 그 다음에 딱지가 똑 떨어지게 되는데, 그 다음에는 이 자리가 지금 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거의 한 10mm 정도, 그러니까 1cm, 지름이 한 1cm 정도 되고요. 그러니까 콩알이 하나가 더 들어가도 넉넉한 정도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다 나은 거예요. 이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아물어서 살이 되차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물게 됩니다. 살이 요 안에가 이제 차게 되면은 이런 흉터가 남게 되죠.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이 흉터들이 이렇게 됐다가 이제 변하게 되는데요. 흉터가 조금 잘 아물 때는 이렇게 딱 이쁘게 이제 아물기도 하지만은 잘못하면 이제 곰보가 돼가지고서 이렇게 팽겨 있는 상태로 남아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일반 그냥 털보말벌이나 좀말벌, 그 다음에 등검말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되진 않는데, 장수말벌은 이렇게 심하게 상처가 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장수말벌을 가장 위협적인 존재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고, 독양도 가장 많은 것 같고요. 특히나 뭐 다른 말벌도 그렇겠지만 장수말벌은 이빨로 물고서 독을 주입하면서 그 이빨로 물은 자국과 또 독을 주입한 그 자리 등이 전부 다 상처가 남기 때문에 더 이렇게 상처가 깊기도 하고 더 오래 이렇게 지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또 간지러운 것도 오래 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수말벌에게 쏘인 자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한번 보았어요. 거의 나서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